64번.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 법령상 사업시행자가 관리처분계획이 인가, 고시된 다음 날부터 90일 이내에 손실보상 협의를 하여야 하는 토지 등 소유자를 모두 고른 것은? 단, 분양신청기간 종료일의 다음 날부터 협의를 시작할 수 있음. 기역. 분양신청기간 내에 분양신청을 하지 아니한 자. 니은. 인가된 관리처분계획에 따라 분양 대상에서 제외된 자. 디귿. 분양신청기간 종료 후에 분양신청을 철회한 자. 1번. 기역. 2번. 기역 니은. 3번. 기역 디귿. 4번. 니은 디귿. 5번. 기역 니은 디귿. 정답은 2번입니다. 이 문제 맞추셨나요? 자세한 해설이 궁금하다면 본편 영상에서 확인해보세요. 공부 루틴은? 채널 길.